안녕하세요. 초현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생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떠한 성향과 특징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은지.
네. 음. 음. 이 정미생 양띠들도 호불호가 딱 두 가지로 갈렸어요.
음.
나 너무 잘 살아요. 나 너무 잘 돼요. 나 남편 복 있어요. 뭐 이런 사람도 있고요.
음.
아니에요. 나는 삶이 진짜 왜 이래요. 정말 허리를 못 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이분들은 대부분 대체적으로 보면 굴곡진 삶은 없어요. 없는데 자꾸 상황이 안 되는 형국이에요. 음, 상황이 좋은 쪽으로 자꾸 뻗어나가지 못하는 형국이라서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과 나는 뭐 어릴 때부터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아, 그럼 이분들도 완전 극과 극으로 나뉘네요.
맞아요.
힘든, 엄청, 엄청 힘든 삶을 살으시는 분들, 그리고 계속 잘 되시는 분들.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이 보니까 좀 이 힘든 사람들은 좀 어떤 좀 초년이나 지금까지 삶을 살아오신 분들은 어떤?
네. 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 공부에 완전히 엄청 이게 열, 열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이게 초년에 어릴 때 어, 나는 공부 못한 게 한이야 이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자식들한테 열정적으로 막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자식들이 그만큼 또 안 따라주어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초년은 이분들 같은 경우도 굴곡진 삶을 좀 많이 살았다는 분도 있고 나랑 그래도 보편적이었어 라는 하, 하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초년 같은 경우는 혹 그냥 살았다가 안 살았다가 살았다가 안 살았다가 하는 형국이라 내가 뭐, 음, 잘 살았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살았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초년은 보편적이다 이거예요.
음.
내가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는 나는 진짜 너무나도 잘 살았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어쨌든 인생에서 분명히 굴곡은 한 번씩 있잖아요.
네.
그럼 굴곡이 있을 때 이분들을 가장 좀 힘들게 하는 부분이 또 어떤 것 때문에 좀?
사람이에요.
아.
이분들 또한 부부의 인연이 굉장히 희박해요.
음.
이분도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세요, 늦게 하세요. 옛날부터 많이 들었다고 해요.
음.
근데 괜히 뭐 이놈 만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았다 막 이러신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분들 또한 부부의 인연은 정말 희박하기 때문에 늦게 결혼하신 분이었다면 지금 진짜 알콩달콩하게 사실 거예요.
음.
근데 결혼을 일찍 하신 분이었다면 한두 번의 아픔은 꼭 가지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분들은 이 사람에서 인덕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맞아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네. 기도 굉장히 얇아요.
아,
귀가 얇아서 옆에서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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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그게 맞는갑다.
어, 어.
네, 그래서 사주팔자에도 없는 투자를 하고 투기를 하고 그래서 금전의 손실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투자를 한다는 거야. 아, 음,
우리가 그래서 욕심이라 그러거든요. 이분들 욕심 많아요.
음, 음, 음,
욕심 굉장히 많아요. 내가 요것만 가지고 열심히 하면 되는데 어? 저 사람이 저거 해하고 되네?
음, 음,
나도 해버리는 거야. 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귀가 굉장히 얇아요.
음,
귀가 얇아서 야, 저기에 누가 뭐 이걸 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 그러면 망설임 없어요. 망설이는 거는 일 초, 진행은 바로.
음.
이래서 손실을 많이 봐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요. 그러면 이분들 지금 인덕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좀 주변에 이분들을 좀 이용하거나 배신하거나 이런 경우도 좀 많아.
그렇죠. 네. 배신의, 배반의 장미를 많이 맞죠.
아이고.
배반의 장미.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악이 없는 사람들이라 내가 없으면서도 남을 막 도와주려는 성향도 깊어요.
음. 아,
근데 항상 돌아오는 건 배반의 장미예요.
아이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너무 많이 질려하고요. 뒤통수 맞고 상처 맞는데 안 그래야지 하면 또 그래요.
또 그래요.
어, 천성이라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아.
네.
그럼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겠네요. 약간 양띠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약간 좀 다른 사람들이 되게 힘든 일이 있으면 내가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데 정작 나의 내가 힘들 때는 나는 이게 말할 데가 없는 그런 외로움도 좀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외로 하, 워낙 외로운 사주라 나는 항상 외로워요.
음, 음,
그리고 옆에 주위에서 막 잘 어울려 놀지만 나는 뒤돌아서면 항상 외롭고.
음,
요것도 우리가 사계절을 봐야 돼요. 봄, 여름, 가을, 겨울생들.
음,
내가 어디는, 어디에서 태어났냐가 보는데 보편적으로 이분들도 갇혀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음,
가두어 놓은 거. 양은 그야 말대로 풀, 풀 먹고 막 넓은 초원에 뛰어놀잖아요.
음,
자, 그래서 계묘년 토끼띠운은 임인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이분들도 기회만 잘 잡으신다면 내가 문서를 하나는 꼭 잡을 수가 있으세요.
음, 음,
네.
음, 오, 괜찮네.
재테크 너무나도 잘해서 나는 원래 집 살 거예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음, 음,
토끼도 뛰고 나도 뛰어요. 같이 뛰는 형국이라 제가 아까도 그랬죠. 운기는 누가 주는 게 아니에요. 운기는 내가 개척하는 거예요. 근데 계묘년 토끼띠 해운에 이 토끼하고 친구를 잘 맺어 놓으신다면 정미생 양띠들은 오십일곱이에요.
음,
성주운 들어왔어요. 진짜 좋을 거예요. 내가 이런 날도 있었나 할 거예요.
음,
집안에도 좋은 경사가 자꾸 생길 거라고.
음,
결혼을 일찍 하신 분들은 지금 자손들이 결혼해가지고 손자, 손녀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분명 없이. 근데 손자, 손녀도 식구가 자꾸 늘 거라고.
음,
아니면 결혼날 혼담이 막 이게 자식들끼리 오가는 형국이라서 집안에는 좋은 경사가 자꾸 생기실 거라고.
음. 아, 오, 너무 좋겠다, 우리 양띠분들.
네.
아,
원래 기회를 아무튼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이렇게 운이 좋을 때 이 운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이분들이 향후 이 육십 대 말년 이걸 결정이 되겠네요.
네. 그럼요.
지금부터 향후 몇 년, 몇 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럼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니까. 음.
음, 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분들은 선생님 이제 또 솔로이신 우리 돌싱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좀 그런 인연자는 어떻게 괜찮을까요?
음, 음, 음. 아, 이분들은요, 제가 아까도 그랬죠. 첫 판에도 부부의 인연궁이 너무나도 희박해요.
음, 음,
예. 스쳐가는 인연들밖에 안 들어와요.
음,
내가 좋으면 상대편이 캔슬 놓고, 상대편이 좋으면 내가 캔슬 놓는 형국이라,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홀로 아리랑 하시면서 저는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냥.
음, 음,
음.
음, 그냥 홀로 그냥 이번에 그냥 돈 벌면서 그냥 아, 음,
네. 네. 놀러 다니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나는 그냥 혼자 즐겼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음, 음, 음. 자, 운기는요, 제가 자꾸 얘기하는데 운기는 누가 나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그 운을 잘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활용하는 방법이 뭐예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자, 평상시에 내가 머릿속에 담아놨던 거를 펼치는 시기예요. 지금 정미생 양띠분들은요, 평상시에 내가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일이 있거나 사업이 있거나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여건이 안 되고 내가 금전이 부족해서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원래는 그거를 펼쳐놓는 해운이라 될까 안 될까 생각하지 마시고 난, 저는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원래는 정말 정말 내가 살아오면서 최고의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현당이었습니다.